그리고 지금 제일 밀고 싶은 민트 모카 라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민트 모카를 만들 건데 이번에 따뜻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겨울에는 따뜻한 음료를 메인으로 일단 맛을 잡고 그 다음에 아이스를 잡는 편이고요. 왜냐하면 겨울철에는 따뜻한 걸 많이 찾기 때문에 아이스보다는 그래도 따뜻한 걸 많이 찾거든요. 특히 라떼 종류는. 그래가지고 기본 겨울철 메뉴는 따뜻한 걸로 맛을 잡고 그 다음에 아이스도 레시피를 조정하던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당연히 아이스로 맛을 잡는 게 맞고요. 그다음에 겨-, 겨울철에는 따뜻한 걸로 잡는 게 좋습니다. 어, 민트 모카는 좀 복잡해요. 초코랑 민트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토피넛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토피넛을 사용해야지 맛이 제대로 나오더라고요. 보금자리 토피 모카 한 펌프, 토라니 초코 다크초코 소스 반 펌프, 지파드 민트 시럽. 제가 먹어본 민트 시럽 중에서는 제일 맛있었어요. 일 점 오 펌프 넣어주시면 됩니다. 매장에 방문해서 한번 드셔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